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빠들의 드림 카죠. 바로 BMW의 X7입니다. 이 정도 full size SUV 중에서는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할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가성비라고 하기에는 가격대가 높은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정도 사이즈의 승차감과 운동 성능, 안에 공간감 이런 걸 전부 합쳤을 때는 이만한 차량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피디님은 어떠세요?
저는 BMW 개인적으로 좋아하긴 하는데 그 바뀐 코가 싫었거든요. SUV의 코가 커지니까 이거는 코가 커도 괜찮겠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크기가 기본적으로 크다 보니까 그릴이 커진 것도 그렇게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는 비율인 것 같아요. 신차로 얼마일 것 같습니까?
한 1억 2천 정도 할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써서 1억 5천 정도 합니다. 이 모델 빠르게 스펙부터 보고 가시죠. 네, 보셨듯이 이 차량은 24년 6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아직 1년도 안 된 따끈따끈한 차량이죠. 오늘 이 X7은 디자인퓨어 차량입니다. 또 하나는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 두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전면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헤드라이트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는 all black에다가 두 개로 나뉘어 있고 좀 더 중후한 느낌?
맞습니다. 좀 더 요번에 그릴도 그렇고 라이트도 그렇고 중후한 느낌을 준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제네시스라고 많이들 놀리기도 하더라고요.
쿼드 램프. <laughs>
이게 디자인퓨어 모델이기 때문에 범퍼는 M범퍼 대비해서 이런 하단 부분이 약간은 다르게 되어 있는데, 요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요 그릴 안쪽에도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현행 나오고 있는 7 시리즈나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그릴에 Iconic Glow라고 해서 전체적인 테두리에 불이 들어오는데, 요 X7은 그릴 안쪽에만 이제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5 시리즈와 7 시리즈의 그릴과는 조금 다른 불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모습을 이렇게 보시고 이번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이 엔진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래서 엔진룸을 열어봤는데 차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6기통 엔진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죠.
네, 상대적으로 왜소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8기통까지 들어가는 엔진룸이다 보니까 6기통 엔진을 넣었는데도 굉장히 여유가 있는 듯한 엔진룸입니다. 이 엔진의 커버를 보시면 저기 이렇게 6개의 막대기가 있잖아요. 이게 실린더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인라인 6라고 해서 직렬 6기통짜리 엔진입니다. 직렬과 V형 뭐가 다를까요?
V형은 그거죠. 실린더가 치면서 아닌가요?
엔진에 실린더가 있잖아요. 직렬로 일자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인라인 6 직렬 6기통이고, V형 엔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실린더가 V로 되어 있어서 V6라고 하는 거죠. 뭐 각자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부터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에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는 뭐 그것도 450마력인가 60마력 정도 됐는데 뭐 충분히 큰 마력수지만 이 차가 워낙 차가 크고 무겁기 때문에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요번에 오면서 그런 부분은 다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엔진룸은 워낙 새 차라서 특이사항은 없고 이제 옆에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모습에 와봤는데 굉장히 크죠? 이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웬만한 성인 남성이 오더라도 사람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옆모습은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과 후 모델 둘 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사이드 스텝이 발에 걸리더라고요. 좀 키가 크신 분들이나 남성분들이 타시기에는 불편한 것 같습니다.
패밀리카로 쓰면은 애들 타기엔 좋지 않을까요?
뭐 아마 그래서 이렇게 기본으로 달아놓은 것 같아요. M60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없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휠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죠. 휠 같은 경우에는 놀랍게도 앞에랑 뒤에가 전부 22인치인데 앞에 타이어 사이즈가 275예요. 굉장히 넓은 앞 타이어를 가지고 있고 뒤 타이어는 315입니다. 이 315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람보르기니, 페라리 이런 모델의 뒷바퀴 정도의 사이즈거든요. 타이어 교환을 하실 때는 200만 원 넘을 것 같은데요. 타이어 구하는 것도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중고차를 사셔서 유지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비용도 생각을 꼭 한번 해보시는 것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페리된 모델이 2천만 원 비싼 것 중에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바로 뒷바퀴 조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바퀴 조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고 긴 차량이 유턴을 하실 때는 좀 더 짧은 회전 반경을 가지실 수 있고 차선 변경을 하실 때에도 빠르고 민첩하게 차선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뒷모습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후면부에 왔는데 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간결하고 멋있게 큼지막하게 되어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페리된 모델은 방향 지시등도 예전에는 그냥 깜빡깜빡이었다면 좀 더 부드럽게 들어온다고 해야 되나? 우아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한 번에 탁 켜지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켜졌다 꺼졌다 하는 방향 지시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X5와 마찬가지로 clamshell 방식의 테일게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도 여기 버튼식으로 돼 있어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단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넓게 트렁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7인승 모델이라 2열 시트가 총 3개로 되어 있는데 이 X7 모델 같은 경우에는 6인승 모델도 나오고 있습니다. 2열 시트가 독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2열에 사람이 좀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대신 2열 시트가 접는다고 해서 풀 플랫이 되진 않아요. 앞으로 좀만 갈 뿐이지 완전히 접혀지지 않기 때문에 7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또 완전히 접혀집니다. 그래서 큰 짐을 싣거나 뭐 차박을 하시거나 그럴 때는 6인승 모델이 아닌 7인승 모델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쪽에 버튼이 있어서 2열, 3열 모두 다 전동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3열 버튼이고요. 이쪽은 2열 버튼입니다. 그리고 max라고 되어 있는 건 이제 버튼 하나로 다 접었다가 폈다 하실 수 있는데 사람 모양이 있고 max는 이제 2열, 3열 모두 다 피는 기능이고 가방 모양으로 되어 있는 max는 전체적으로 다 접히는 버튼입니다. 닫는 것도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조금 느리긴 하지만 전동으로 접으실 수 있습니다. 2열도 전부 접히게 되죠. 이렇게 돼서 아무래도 6인승보다 큰 짐을 싣기에는 7인승이 유용한 것 같습니다. 트렁크를 닫을 경우에는 여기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전동으로 다 닫힙니다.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시트부터 굉장히 편하고요. 안에 이런 내장재라든가 전체적인 디자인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옵션 사항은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는 기어봉이 올라와 있고 스와로브스키의 크리스탈 기어봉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웠는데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굉장히 작고 앙증맞게 되어 있네요. 요즘에 뭐 포르쉐도 이렇게 변하고 있긴 한데 이럴 거면 저는 차라리 이런 칼럼식 기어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앞에 컵 홀더 두 개가 크게 들어가 있고 조금 따뜻하게 하거나 조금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캔 음료 같은 거를 여기 놓고 하시면은 따뜻하거나 차갑게 유지를 하실 수 있는데 뭐 이게 냉장고처럼 엄청 기능이 뚜렷하진 않아요. 그래도 유지가 조금 더 된다는 점에 있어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 보시면은 X7으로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터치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사용하기에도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아요. 핸드폰 어플처럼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긴 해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송풍구 조절하는 게 앙증맞게 <laughs> 되어 있네요. 송풍구의 방향을 조절하는 거는 약간 좀 젖꼭지 같지 않나요?
저 딱 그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차는 아무래도 1년도 안 됐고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정숙하네요. 더군다나 가솔린 엔진이라서 핸들이나 엉덩이에서 오는 진동은 전혀 없고요. 시트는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BMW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어깨, 허리 위쪽을 따로 조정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체형에 맞는 시트 포지션을 잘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트에 대한 불만은 없을 것 같아요. 2열에 왔는데 역시나 BMW의 가장 큰 SUV다 보니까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이나 전체적인 공간감에 있어서 부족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2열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뒤로도 당연히 조절이 되고요. 등받이 각도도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확실히 세단에 비해서는 등받이 각도가 조금 세워져 있긴 해도 이런 공간감에서 오는 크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부족함이 없다고 느껴지고요. 헤드레스트 쪽에 이런 쿠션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진짜 편해요. 그리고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열선만 지원이 됩니다. 하단부에 C타입 충전구가 두 개나 되어 있어서 뒤에 두 명이 타고 갔을 때 충전기를 각자 꽂아서 충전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런 데 보시면 앞좌석에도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같은 경우에는 이 sunshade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다 전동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위에 선루프 가림막도 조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선루프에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요. 스카이 라운지 파노라마 선루프라고 부르고 있는데 은은하게 지금 ambient light가 비추고 있어서 밤에 보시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3열 시트로 가기 위해서는 2열 시트를 접어야 되는데 여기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 바로 2열 시트가 접힙니다. 3열을 타봤는데 아무래도 성인 남성이 타기에는 3열이 좁습니다. 지금 2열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밀어 놓은 건데 이런 상태에서는 무릎 공간이 조금 있긴 한데 이렇게 밀었다고 해도 이런 허벅지나 등받이 각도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성인이 타기에는 아무래도 좀 부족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놀랐던 거는 3열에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고 3열도 따로 공조장치가 이쪽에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나 좀 작으신 분들이 타셔도 괜찮은 3열 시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3열에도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데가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3열도 이렇게 썬루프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에 있어서도 좋습니다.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오늘 X7을 보셨는데 PD님은 어떠셨나요?
외관도 외관인데 내장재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센터 fascia를 깔끔하게 만든 게 또 제 마음을 사로잡지 않았나.
저도 이게 가격대가 너무 비싸서 그렇지 진짜 마음에 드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족분들이 자주 여행을 가시거나 이런 큰 차를 원하신다고 하시면 저는 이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럼 오늘 이렇게 X7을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차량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